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 앞에 보이는 벤츠 차량 한 대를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은 내용이 상당히 좀 특별해요. 차량의 등급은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이 이천십일 년 십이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는데 지금 현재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습니다. 일 년에 만 킬로미터도 채 타지 않은 정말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차량 같은 경우에는 또 일 인 신조 차량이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고요. 병적 관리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지금 영상 속으로 외관만 보셔도 느껴지시겠지만 외관 상태까지 상당히 완벽한 차량이고요. 자, 차량의 금액은 지금 현재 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보시게 되시면은, 자, 그릴부터 해서 뭐 앞에 범퍼, 본네트 보시면은 스톤 칩 자국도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정말 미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요. 너무나도 완벽한 전면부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번호판마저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타이어 잔여량 확인 한번 해드릴 건데요. 타이어는 지금 앞 타이어가 현재 한 삼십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지금 미쉐린 타이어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휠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 휀다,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영상으로 천천히 비춰드리면은, 자, 광 상태 상당히 잘 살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키로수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지금 외관 상태가 아까 전면부에서 보셨겠지만 전면부 상태도 상당히 좋고 지금 측면부까지도 상당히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많이 남아있진 않습니다. 뒷타이어가 지금 조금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출고하시기 전에 뒷타이어는 한번 교체를 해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는 테두리 부분에만 약간의 생활 기스가 보여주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실게요. 자, 뒤쪽 보시게 되시면은 라이트, 지금 엘이디 라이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삼백 마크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 머플러는 듀얼 머플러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뒤에 부분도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파손되거나 찌그러지거나 그리고 뭐 해진 부분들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라인 자체도 상당히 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광상태 정말 진짜 완벽한 광상태예요. 가까이서 한번 육안으로 확인했으면 좋겠는데 영상으로 가까이 한번 비춰드릴게요. 진짜 놀라울 정도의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까이서 봐도 이 기스 자국 자체가 전혀 거의 보이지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뒤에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지금 안쪽으로 상당히 깊게 잘 빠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렁크 하단부에는 간단한 수납 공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공구 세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운전석 측면 라인, 뒤 휀다, 그리고 뒷도어, 자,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전면부 그리고 조수석 측면부, 후면부 전체 다 완벽한 광 상태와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외관 상태가 상당히 좋은 만큼 지금 시트 상태도 상당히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요 헤드레스트 그리고 등받이, 엉덩이 닿는 부분까지 구김 하나 없이 상당히 깔끔한 시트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같은 경우에도 영상으로 보신 것 같이 자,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는 상당히 관리를 잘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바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키는 보조키와 메인키 포함해서 총 두 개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동은 자, 지금 보신 것 같이 상당히 시원하게 매끄럽게 잘 걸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키로수는 칠만 이천백육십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핸들에는 간단한 핸들 리모컨, 그리고 운전의 재미를 줄 수 있는 paddle shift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눠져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에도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나눠져 있는 메모리 시트가 조수석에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씨디 플레이어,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자, 운전석 열선 삼 단, 그리고 조수석 열선 삼 단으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재떨이와 시가잭, 컵홀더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 있는 디스플레이 조작할 수 있는 디아이에스 스크롤까지 뒤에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armrest는 양문형 콘솔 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부에 보시면은 룸미러, 자, 이씨엠 룸미러만 탑재가 되어 있는 게 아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포함이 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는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상단부에 위쪽으로 보실게요. 썬루프도 일반 썬루프가 아닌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뒷좌석에 탑승하신 분들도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썬루프죠. 자, 보신 것 같이 네, 개방 상당히 잘 되고 있고요. 닫힐 때도 네, 잡소리 없이 스무스하게 잘 닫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전체적인 내장재 영상으로 한번 비춰드리면요. 일단 뭐 블랙과 우드 디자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 상단부 내장재 상당히 뽀송뽀송한 내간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대시보드 그리고 도어 쪽까지 관리 상당히 잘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염되거나 뭐 담배빵이 났거나 그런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영상을 통해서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보신 것 같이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뒷좌석은 앞좌석보다 뒷좌석을 많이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신 것과 같이 뭐 E클래스답게 상당히 널널한 공간을 주고 있고요. 그리고 시트 느낌 자체도 마치 이제 좀 고급 소파에 앉는 듯한 그런 가죽 소파에 앉는 듯한 되게 뭔가 몸을 좀 잘 잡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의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후석 armrest는 가운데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요. 컵홀더 두 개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뒤에 탑승하신 분들도 상당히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고요. 앞좌석만큼이나 뒷좌석 내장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가장 중요한 부위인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설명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엔진은 바로 들려드릴 건데요. 제가 지금 육안으로 확인해 봐도 엔진 떨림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차량 엔진은 브이식스 육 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관리하시기 상당히 편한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바로 엔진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벤츠 엔진 하면은 세계적으로 상당히 유명하죠. 하지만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키로수가 상당히 짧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마저도 더욱더 다른 차량 대비 더 좋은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차량 간단한 스펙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벤츠의 E클래스 이삼백 엘레강스 등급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 십이월 달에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주행거리는 지금 현재 칠만 이천 킬로미터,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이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항상 전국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많은 정보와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